나의 오른 다리를 살짝 접어서 양손을 깍지 껴서 발의 옆 날을 잡아볼게요. 그대로 마시는 숨 다리를 들어서 내쉬는 숨 엄지발가락 가슴 중앙으로 끌어당깁니다. 척추 등이 말리지 않도록 척추 곧게 세워낼게요. 발끝, 앞쪽 발끝 당겨내고 호흡하면서 골반의 힘을 풀어줍니다. 살짝 내려놨다가 다시 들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당겨보고 고관절의 유연함을 챙기고 좌우 틀어져 있는 골반의 균형을 회복시켜 갈 수 있게 다시 다리 내려놨다가 이번에는 발을 얼굴 위치까지 들어 올려서 엄지발가락 이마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골반의 힘을 계속해서 풀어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천천히 다리를 바닥으로 내려놓고 힘 풀고 다시 높이 들어서 내쉬는 숨에 지그시 당겨볼게요. 상체가 너무 앞쪽으로 딸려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천천히 내려놓고 힘 풀고 다리를 한 번 더 살짝 들어서 나의 팔꿈치로 무릎과 발바닥을 감싸서 양손 마주 잡습니다. 골반 힘 풀고 다리를 가슴 쪽을 향해 지그시 한번 붙여내 보도록 할게요. 잠시 호흡하며 머물러서 고관절 주변의 의식 집중합니다.